안녕하세요. 유지장치 장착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철식 장치는 위아래로 구분되어 있는데 상악 장치는 입천장을 감싸게 제작되어 있고 하악은 혀자리가 뻥 뚫려 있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를 구분하시면 됩니다. 가철성 유지장치의 분홍색 플라스틱 부분을 입천장에 위치시켜 줍니다. 굵은 철사로 만들어진 고리 부분은 송곳니 부분에 위치시켜 줍니다. 얇은 보조 철사는 송곳니와 작은 어금니 사이에 위치시켜 줍니다. 얇은 플라스틱으로 된 분홍색 부분을 입천장에 맞도록 꾹꾹 눌러줍니다. 가철성 유지장치를 입안에서 제거할 때 얇은 고리는 건드리면 안 됩니다. 어금니에 손가락으로 한쪽으로 먼저 빼주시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가철성 유지장치를 입안에 직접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물어서 장치를 장착하거나 혀로 밀어서 장치를 제거하시면 장치가 변형됩니다. 처음에는 침이 많이 고이거나 발음이 잘 안 될 수 있으나 적응하는 기간을 거친 후에는 괜찮아지는 부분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엔 장치 세척과 소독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치가치약을 묻혀서 칫솔로 문질러 주세요. 양치할 때마다 유지장치도 함께 세척해 주는 것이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칫솔로 닦은 후 흐르는 찬물에 헹궈주세요. 컵에 미온수를 받은 후 의치세정제를 하나 넣어주세요.
A few minutes later.
가철성 유지장치를 의치세정제에 넣은 물에 삼십 분 정도 담근 후에 빼서 세척해주세요. 세척 시 칫솔로 한 번 더 세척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연마제 성분이 들어있는 치약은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가철성 유지장치의 분홍색 부분은 플라스틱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 뜨거운 물에 담그시거나 헹구시면 안됩니다. 입안에서 제거 후에 침이 묻어있는 상태로 보관하시면 입안에 치석이 끼이는 것처럼 장치에도 치석이 끼일 수 있으니 꼭 세척 후에 보관해주세요.